미녀와 순정남 드라마가 이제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고필승과 박도라에게 마지막 시련이 닥치고 있습니다. 김지영이 박도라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박도라의 집은 테러를 당했고 박도라를 감싸주던 고필승 역시 고고엔터 대표 자리를 내려놓는 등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필승과 박도라는 이 상황을 피하는 것이 아닌 정면 승부를 선택하죠. 이들은 동료 배우 차봉수의 인터넷 방송에 나와 박도라가 일부러 성형했다는 루머, 그리고 고필승이 박도라인 걸 알고 캐스팅했다는 의혹 등을 적극적으로 해명합니다. 또한 이들은 박도라 스폰 몰카에 나온 황정식의 사진을 공개하며 말 그대로 공개 수배를 합니다. 고필승은 병원에 있는 황정식의 어머니를 찾아가서 황정식의 소재를 확인했고 결국 고필승과 박도라는 황정식을 찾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이들의 간곡한 부탁으로 황정식은 기자회견을 열었고 황정식은 박도라의 스폰 의혹은 모두 거짓이고 자신은 돈 이백만 원만 받고 시키는 대로 한 것이라 해명합니다. 이렇게 박도라의 스폰 누명은 모두 벗겨졌는데요. 황정식은 경찰에게 자신에게 부탁한 사람으로 공진단이 아닌 중간 브로커인 정사장을 지목했죠. 결국 공진단은 꼬리를 밟히지 않기 위해 정사장에게 거액의 돈을 주고 그를 해외로 보내버립니다. 한편 공진택은 박도라의 결혼식을 망친 사람이 공진단이라는 것을 알아냈고 또 자신의 딸 공마리를 해치려 한 사람이 진상구라는 것까지 알아냅니다. 그러고 보니 공진택은 고사장이라는 사람을 통해 항상 중요한 정보를 캐고 있는데요. 설마 고사장이란 사람이 고필승의 아버지 고현철은 아니겠죠? 진상구는 공마리 사고를 사주한 뒤처리를 위해 또다시 홍혜교에게 거액의 돈을 빌리게 됩니다. 홍혜교는 오억을 공진단에게 빌렸고 이를 의심한 공진단은 추적 끝에 홍혜교가 진상구에게 돈을 건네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죠. 공진단은 제비 진상구에게 불꽃 주먹을 날렸는데요. 그 순간 홍혜교가 진상구는 너의 친아버지라는 사실을 밝히며 사십육 회가 마무리됩니다. 이제 드라마가 사 회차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결국 다음 주엔 뒷조사의 달인인 공진택이 진상구가 공진단의 친아버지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진택은 마리를 죽이려 한 진상구를 붙잡아서 취조를 하게 될 텐데요. 그때 진상구가 자신이 공진단의 친아빠니 한 번만 살려달라는 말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렇게 가짜 공씨 공진단의 최후는 집에서 쫓겨나는 결말이 되겠네요. 한편 여전히 주변의 따가운 시선을 받고 있는 박도라는 배우 대신 식당을 개업하기로 결심합니다. 할머니의 손맛을 이어받은 식당은 당연히 크게 번창하겠죠? 그러나 여전히 도박장의 모습을 드러내는 백미자가 또 무슨 짓을 벌이게 될지 걱정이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